안녕하세요. 위너스코치의 동상입니다. 오늘 좋은 정보가 나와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보실까요? 경남창조경제센터에서 좋은 지원 사업이 나왔습니다. 어, 총 지원 규모는 칠억 오억 원이고요. 팀별 최대 삼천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포스터 보이시죠? 예, 청년들이여 아이디어 창업에 도전하라. 어, 시월 팔일까지 마감입니다. 자세한 내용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먼저 발주 기간은 네, 경남창조경제센터고요. 한번 위에서 보시겠습니다. 지원 분야는 멘토링, 컨설팅 사업화, 시제품, 제조 양산 아이디어 대회, 뭐 전반적으로 다 해주시는 거죠. 어, 우수한 청년 예비 창업자를 발굴해서 초기 사업화를 위한 자금 및 창업 공간 지원 등 아이디어의 사업화 지원을 통해서 창업 성공률을 높이는 것입니다. 총 대상 건수는 이십오 개 팀이고요. 어, 유망한 창업, 창업 아이템을 보유한 미취업 예비 창업자, 즉 아직 사업자 안 내신 분들이 대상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칠 점 오억 원은 예비 창업자들이 대상이 되겠고요. 자, 가장 관심 있는 내용이죠. 어, 얼마나 지원되는가. 어, 일단 삼천만 원까지 지원이 되고요. 어, 대상은 시제품 개발 및 제작, 지재권 취득, 마케팅에 소요되는 초기 사업화 자금. 한마디로 상당히 자유도가 높은 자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시제품 개발만 쓰는 경우도 있고 마케팅에만 쓰는 경우도 있는데, 예, 다 가능한 부분들이고요. 이제 지원 내용을 보시면 그 시제품 제작비 등 사업화 자금 지원뿐만 아니라 창업 공간 제공, 창업 교육, 멘토링, 네트워킹 등 아, 전반적으로 다 지원해 오고 계십니다. 어, 시월 팔일까지 접수 기간이고요. 사업 기간은 예, 금년 시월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까지 상당히 길죠. 어, 다만 이 부분을 어떻게 이해하시게 되냐면 이제 내년 십이월까지 산출물이 나오면 되겠죠. 자세한 내용을 한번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총 이십오 개 팀에 대해서 칠억 오천을 쓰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지역 제한이 있습니다. 지역 제한이 있고요. 그다음에 예비 창업자 연령 부분도, 어, 일반적이지만 이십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네, 첨부 파일, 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예, 공고 이공일팔 다시 사십삼 호고요. 청년 예비 창업자 모집 공고입니다. 예, 열정과 도전을 응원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나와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업기간은 총 십사 개월이고요. 미취업 예비 창업자입니다. 네, 총 칠 점 오억 원이고 넘어가서 네, 예비 창업자 팀별 최대 삼천만 원. 이 말의 의미가 뭐냐면 이제 심사를 해서 뭐 예를 들면 뭐 천만 원부터 뭐 삼천만 원까지 차등해서 지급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여기 있죠. 창업자별 금액이 상이할 수 있음. 어, 그리고 이제 사후 환급 가능한 부가세 및 관세 등은 사업화 자금 제외된다. 즉 부가세는 이제 본인이 부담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사업비 구성에서는 이제 자비부담금이 늘 있잖아요. 자비부담금이 지금 십 퍼센트가 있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세부적인 지원금인데요. 아, 참고로 이제 자비부담금이 보통 보면 현금이 아니고 현물로 내는 경우도 있어요. 즉, 어, 창업자의 인건비를 현물로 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현금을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이천칠백만 원이다. 그러면 이백칠십만 원을 통장에 넣어놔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예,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창업 인프라, 어, 경남 청년 스타트업 캠퍼스, 예, 올해 십이월 준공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아, 창업 공간을 제공해 드리는 거고요. 입주는 최대 네, 네 자리가 되고 내년 말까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뭐 지금 이 내용만 봐서는 이제 오픈인가 봐요. 예, close된 일반 뭐 사무실인지 잘 모르겠고, 이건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준입주란 부분도 있고요. 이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다음 시제품 제작 관련 장비는 쓰리디 프린터, 목공기계, 기공기 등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창업교육 멘토링이 지원되고요. 아, 기타 추가 혜택은 이제 이 기관에서 기타 이제 지원하는 부분들, 판로 개척 지원, 해외 진출 지원, 시제품 등도 추가 지원한다. 어, 사실 이런 지원 사업으로 여기에 입주하시게 되면 이런 후속 사업들이 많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후속 연계 지원은 사업 종료 후, 즉 내년 십이월 이후에 아, 보육기업 지정에 따라서 아, 지속적인 사후 관리를 하겠다는 얘기네요. 아, 창업 후 칠 년 미만까지 된다고 하니까 요거는 이제 예비 창업자와 다르게 모집하는 것 같습니다. 어, 주요 내용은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일단 신청 자격은 아, 요거 예, 대표자가 만 삼십구 세 이하, 즉 칠십팔 년 구월 십팔 일 이후 출생자가 된다고 합니다. 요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미취업자가 돼야 됩니다. 즉 미취업자라고 하면 현재 직업이 없거나 아, 실업자, 비경제활동 인구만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뭐 요새 실업률 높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나온 사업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다음에 요것도 중요하죠. 지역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상남도 거주 예비 창업자 또는 타 지역 예비 창업자 등이 되고요. 어, 사업 선정 후에 일 개월 이내 전입 가능한 자도 된다고 합니다. 야, 이렇게 될 수도 있네요. <laughs> 보통 이제 사업자를 내는 경우는 있는데 선정되고 나서 전입을 하는 부분도 허용한다고 합니다.
네, 만약에 그 삼천만 원 정도의 사업비가 꼭 필요하신 분들 같으면은 또 사업 공간이 필요하고 뭐 경남에 하실 만하다고 하면은 요것도 한번 고려해 볼 만 하시겠죠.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까지는 창업자, 즉 사업자 등록을 낼 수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요것도 예, 의미 있네요. 그래서 예비 창업자, 아직 대표 아닌 분, 그리고 어, 일 인 또는 삼 인 이내, 예, 즉 삼 인까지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동 창업자의 경우도 예, 연령이 삼십구 세 이하면은 문제가 없다고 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 밖에 신청 제외 대상은 뭐 일반적인 내용이죠. 뭐 채무 불이행이라든지 체납 있는 분들, 네, 그 밖에 어, 중기 벤처부에서 하는 창업화 사업에 지원 제한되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제한이 되어 있다고요. 요걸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라고요. 창업 지원 제외 대상 업종이 있습니다. 예, 금융 및 보험업, 부동산업, 네, 요것도 한번 내용 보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아이템이 여기 속하는지 꼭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애매할 때는 전화해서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네, 신청 세부 일정은 예, 시월 팔일까지 모집 및 공고를 하고요. 다음, 어, 대면 심사가 시월 십일일까지, 그리고 결과 발표 스물다섯 개 팀을 시월 십이일에 발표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발표 선정되시게 되면 이제 예, 십이월부터 입주를 하셔서 협약하시고 오리엔테이션을 십칠 일 하게 되겠습니다. 아, 이거 제가 거꾸로 얘기했네요. <laughs> 예, 선정되시면 오리엔테이션을 십칠 일 하고 이십이일 협약을 하고 이후부터 일 년간 이제 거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신청 방법은 이메일 또는 우편 접수입니다. 이메일이 편하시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 어, 우편물로, 아, 이메일로 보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어떤 시제품이나 아이디어가 어떤 현물이 있다. 그때는 우편으로 보내셔야죠. 그래서 그때는 여기 있는 이 주소로 예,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담당자가 신혜민 연구원님이시고요. 어, 제출 서류는 사업계획서 한 부, 직접 일자리 사업 표준 신청서 및 개인 정보동의서 한 부, 그리고 서류심사 가점 증빙서류 한 부 등이 있습니다. 요건 별, 어, 별첨 파일 보시면 되겠고요. 어, 선정평가, 대면평가의 주요 내용은 아, 개발 동기, 사업화 전략, 시장 진입 및 성과 창출 전략, 그리고 대표자 및 팀원의 역량, 가점 등 사업 계획서를 통한 서면평가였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필요시 발표평가를 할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아, 요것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사실 발표평가를 해야 여러분이 정말 역량이 있으면 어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선정 우대 기준이 있습니다. 그 취업보호 지원 대상자, 그리고 장애인 가족, 세대주, 예, 여성 가장, 예, 일반 세대주, 그 밖에 장기 실업자 및 휴폐업자, 예, 그리고 행정안전부 청년일자리 사업 참여자 등이 있습니다. 네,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은 예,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네, 가점이 아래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유의사항은 예, 만약에 이제 문제가 될 경우에 환수 조치가 있을 수 있다, 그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그래서 대부분의 사업이 다 마찬가지지만 어떤 창업자의 역량 향상을 위해서 일정 기간의 필수 코스를 꼭 이수해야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부분 꼭 또 참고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돈만 만약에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안 될 거고요. 예, 아마 일정 기간 교육을 받아야 된다는 거 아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 이전에 신청 과제를 영위하는 중소기업 반드시 창업해야 된다. 예, 그러니까 선정되셨어요. 그러면 십일월 삼십일까지 반드시 사업자를 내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창업지원금은 분할 지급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이 나라 도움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관리가 되는 부분이고요. 다음 신청의 이의 신청은 예, 한번 할 수 있고, 예, 그 밖에 여러 얘기 나와 있습니다. 뭐 자세한 얘기는 여기 그 창의 인재 육성팀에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붙임 소리 한번 볼까요? 사업 계획서 부분이 있고요. 네, 창업 아이템의 개발 동기, 예, 목적, 사업화 전략, 시장 분석 경쟁 방안, 사업 소요 및 조달 계획, 예, 대표자 및 팀원 역량 부분 예, 있습니다. 예, 사업 계획서는 일반적인 내용으로 봐지고요. 어, 일단 이 사업의 경우는 현재 테마가 없죠. 뭐 브이알이라든지 뭐 아이오티, 오토 테마가 제한이 없기 때문에 자유롭게 신청하셔도 되겠어요. 다만 이제 어, 모든 게 그렇지만 사업성이 높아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대표자분이 전문성이 있는가 또는 팀이 전문성이 있는가, 그 밖에는 이번 자금 받았을 때 어떻게 사업화하고 쓰겠다, 이제 그런 부분을 잘 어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밖에 내용 부분들은 한번만 자세히 보시기 바라고요. 혹시 이 내용 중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예, 유튜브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지금 저희가 정부 지원 사업만 전문적으로 제공하는 위너스코치 닷컴을 오픈했습니다. 예, 여기에도 많은 좀 이용 바라고요. 어, 궁금하신 내용은 info 골뱅이 위너스랩 닷 케이알에 예, 메일 보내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응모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